안녕하세요. 여행작가 김작가입니다. 여행용 자전거 다이어트하기 시리즈 제1단계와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자, 이렇게 5단계에 걸쳐 가지고 진행을 하면서 처음에는 자전거 무게가 15kg를 육박을 했지만은 현재는 12kg까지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3kg가량 감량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여행용 자전거라는 것이 장거리 여행을 나가다 보면은 짐도 많이 실어야 되고 용품들도 장착을 해야 되고 액세서리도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감량한다는 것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번 6단계에서부터는 감량이 아닌 자전거 꾸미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용 자전거 꾸미기 제6단계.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영어로는 펜더, mudguard 이렇게 부르는 부품이며 한국말로는 흙받이, 물받이, 자, 이렇게 부르는 용품을 여행용 자전거에 부착하는 이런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라이딩을 하면서 당일 라이딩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기상변화로 인해 가지고 폭우가 쏟아진다 하면은 한두 시간만 감수를 하면 되지만은 여행을 나갔을 경우에 폭우가 쏟아지고 기상변화가 심하다면은 여행하는데 상당히 많은 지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 자전거에는 필수적으로 물받이가 있어야 된다는 이런 심각성을 느꼈기 때문에 여행용 자전거에 오늘 완벽한 물받이를 장착하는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전거의 종류도 참 다양하지만은 물받이의 종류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래가지고 인터넷 쇼핑몰에서 주문을 하긴 했는데 부품이 제대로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개봉을 미리 해봤습니다. 자, 이런 mudguard 부품입니다. 부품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몇 가지가 이렇게 안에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어디서 생산을 했나 하면은 독일에서 생산된 겁니다. SKS라는 유명한 독일의 흙받이 전문 회사입니다. 흙받이를 이렇게 만드는 전문 업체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수입된 부품입니다. 이거는 뒤쪽 거고 이 부품은 앞쪽 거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는 설명서가 있고 mudguard를 장착할 수 있는 부품. 아이고, 이거 다 쏟아졌네. 자, 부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고정할 수 있는 부품. 자, 이렇게 부품이 있는데, 자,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앞쪽에 있는 흙받이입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장착을 하라고 하는데, 자, 부품을 어떤 걸 써야 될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을 찾아보니까, 부품에 뭐가 있느냐, 이거 보니까 설명서를 보니까, 자, 요것을 갖다가 하나를 끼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가 끼우라는데, 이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끼우다 보면은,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멈치가 있는 곳, 이렇게까지 조립이 되도록 돼 있습니다. 조립해 가지고, 자, 포크에 여기에 홀이 있는데 홀에다가 고정 볼트를 해가지고 체결하도록 돼 있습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여기다 고정 볼트를 체결을 해야 되는데, 자, 고정 볼트가 어떤 것이 들어갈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고정 볼트가 이렇게 부품들이 들었는데, 포크가 두께가 있으니까 제일 긴 거를 끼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정 볼트를 조립하기 위해 가지고 이런 또 깔깔이가 있어야 되고, 스패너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현재 8mm, 자, 8mm 너트가 있는데 8mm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스패너를 올리고 깔깔이로다가 조여야 되겠네요. 자, 8mm 고정 볼트를 조립을 합니다. 볼트가 길어가지고 한참 걸립니다. 이렇게 가조립을 해놓고, 자, 이렇게 고정이 됐는데 이 정도에서는 진행을 하게 되면은 흔들리겠죠. 그래가지고 고정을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게 고정할 수 있는 이렇게 스테이가 있습니다. 자, 길이가 보면은 앞쪽 것이 짧은 것, 포크에 고정할 수 있는 이런 부품을 갖다가 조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되는데, 야, 어떻게 잘 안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뿌라이아로다가 이렇게 꼭 누르니까 들어갑니다. 와, 공간이 아주 협소해가지고 어렵게 지금 조립을 해옵니다. 처음 하다 보니까 아주 상당히 어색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볼트를 여기다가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조립을 해놓고 철 스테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가지고 길이를 조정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요거를 볼트를 조이고 풀고 해가지고 이 길이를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단 가조립을 해가지고 살짝 가조립을 하겠습니다. 먼저. 자, 여기에 고정홀이 있죠? 여기에 포크에 홀이 하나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고정홀, 여기다가 육각 렌치를 이용해 가지고 요 고정 볼트를 조립을 여기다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육각 볼트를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 고정 스테이를 여기다가 가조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고정할 수 있는 곳은 여기에 보면은, 자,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 스테이를 고정할 수 있도록 요렇게 돼 있습니다. 딱 끼워 줄 수 있도록 끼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딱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요 고정 볼트는 스테이의 길이를 맞추기 위해 가지고 길이를 늘렸다가 줄였다 할 수 있는 기능 때문에 요런 아답터를 장착을 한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 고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앞바퀴 쪽에 물받이 장착이 끝났습니다. 이곳에서 처음 이를 장착을 하다 보니까 뭐 와셔도 빼먹고 작은 너트들이 있어가지고 너트 볼트를 떨어뜨리고 다시 줍고 하느라고 한참에 걸쳐가지고 작업을 했지만 해놓고 나니까 아주 마음이 든든합니다. 이렇게 튼튼하게 조립이 잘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뒷바퀴 쪽으로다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바퀴에는 어떤 부품이 들어가냐 하면은, 자, 바로 이렇게 생긴 부품인데 길이가 더 길지요? 자, 설명서에 보니까 바로 뒤쪽에도 앞에처럼 이렇게 여기에 고정턱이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것을 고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홀하고 여기하고 딱 맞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끼우면 딱 하고 이렇게 조립이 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쪽에 바로 여기다가 고정을 하라고 되어 있고, 이것은 바로 여기다가 조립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허, 자, 그런데 보니까, 자, 이 자전거는 여행용 전용 자전거가 아니기 때문에 홀이 없습니다. 여기에 홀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조립을 하도록 되어 있는 건데 홀이 없습니다. 아하, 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홀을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을 뚫어 가지고 여기다가 고정 볼트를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짐받이, 짐내기도 걸립니다. 짐넥을 또 탈착을 해야 되겠습니다. 짐넥 탈착해야 되죠? 예, 된답니다. 자, 짐넥을 탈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 육각 볼트를 또 풀어가지고 또 짐넥을 또 부득이하게 또 일단은 풀어야 되겠습니다. 바로 요쯤에 여기다가 센터에다가 빡 뚫어가지고 고정 볼트를 걸어야 됩니다. 전동 공구도 있고 여기에 비트가 있긴 있는데 이거는 목공용으로다가 쓰는 거지 아마 쇠를 뚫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을 뚫었습니다. 자, 고정 볼트가 여기에 이렇게 쏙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고정 아답터를 여기다 끼워 가지고, 자, 끼우면은 여기에 홀이 있고 여기 홀이 있어 가지고 딱 하고 맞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딱. 자, 맞았습니다. 맞고 나가지고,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자, 뒤쪽에 있는 요 고정 스테이입니다. 고정 스테이는 조금 전에 앞쪽에처럼 여기다가 끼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딱. 자, 이렇게 하면서 아주 단단하게 클릭이 되면서 조립이 됐습니다. 전체적인 형태로 봤을 때도 현재 물받이가 뒤쪽이 너무 앞으로 갔죠? 이 뒤쪽으로도 있어야 되는데 앞으로 간 걸로 봐가지고는 이 아래까지 내린다면은 맞지 않는 겁니다. 이거 이상 내려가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체 길이를 볼 때. 하지만 여기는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하고 거리가 너무 멀죠? 뽑아가지고 유격이 있는 만큼 한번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여기다가 고정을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티타늄을 뚫었더니 다 뭉개져 가지고 플라스틱도 이제 구멍이 안 뚫어집니다. 너트를 조립을 합니다. 딱 했습니다. 와, 이렇게 해가지고 고정 브라켓는 완벽하게 조립을 했습니다. 자, 반대쪽에 있는 요런 멈치다가 또 걸은 다음에 이곳에다가 당겨 가지고 딱 이렇게 걸어 가지고 아래쪽 브라켓을 고정을 합니다. 중간 부위에 물받이를 프레임에 고정을 하겠습니다. 이 브라켓에다가 고정을 하는데, 자, 브라켓가 원래 위치가 이쪽 끝에까지 와야 되는데 위치가 맞지 않기 때문에 쭉 당겨 가지고 여기다가, 자, 홀을 다시 뚫어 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브라켓을 아래쪽에는 스패너로 물리고 위쪽에는 깔깔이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 나갑니다. 자, 프레임에 구멍을 뚫기 위해 가지고 짐 rack을 제거를 했었습니다. 다시 또 짐 rack을 장착을 해야 하는 과정이 또 나옵니다. 고정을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길이가 이만큼 남습니다. 이거 와, 이게 또 규격이 안 맞아 가지고 이것을 또 잘라야 되겠습니다. 가정용은 공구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이렇게 쇠톱을 이용해 가지고 절단을 하겠습니다. 끝단 부위가 날카로우니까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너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또 스패너를 잡아 가지고 육각 볼트를 풀어줍니다. 꽉 조여 있습니다. 그냥 따다다닥 소리가 나죠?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딱 소리가 났죠? 자, 가조립을 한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태로다가 고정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구간 남아있는 이곳에 이제 고정 볼트를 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뒤쪽에 있는 물받이 장착도 끝났습니다. 자, 좀 뒤쪽에 있는 마지막 마무리 작업을 하는 것은 뒤쪽에 있는 고정 스테이를 장착하기 위해 가지고 각도도 안 맞고 길이도 안 맞고 해가지고 조정하느라고 한참 어렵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나중에는 볼트 길이가 짧아가지고 긴 볼트를 구해다가 끼우고 너트가 작아가지고 계속 바닥에 떨어지고 해가지고 자꾸 하느라고 한참 동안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앞쪽에 있는 물받이를 장착을 하고 뒤쪽에 있는 물받이까지 작업을 끝냈습니다. 자, 어떻게 영상을 잘 보셨습니까? 여행용 자전거 꾸미기 제6단계. 자, 오늘은 여행용 자전거 앞뒤에 물받이를 장착하는 이런 과정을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전용 여행용 자전거 같으면은 부품을 구입해 가지고 앞뒤에 볼트 너트만 박으면은 쉽게 끝나지만은 현재 이 자전거는 MTB를 가지고서 여행용 자전거로 꾸미기 때문에 길이도 맞지 않고 홀도 없고 해가지고 어렵게 맞춤식으로다가 구멍을 뚫고 잘라내고 볼트를 바꾸고 뭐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하지만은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성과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시간을 투자했지만은 필요한 용품을 장착을 해가지고 앞으로 여행하는데 편하게 쓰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 자전거에 어떤 또 용품이 장착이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